어? 뭐야? 사신이야? 어? 오늘 게임 룸 사백사 스토리는 복도에 일어나는 반복적인 이상 상황을 대응하고 아파트 사 층에 관련된 시크릿을 알아봐야 한다 라고 합니다. 그럼 놀고. 안녕하세요, 멍식빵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 특별 콘텐츠에 참가하려고 하는데 유튜브 구독자 또는 치지직 팔로워 수가 오천 명 이상이 필요로 합니다. 멍식빵에게 힘을 실어주세요. 근데 키자마자 이렇게 플레이가 되네요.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최근에 많은 주민들께서 요즘 한밤중에 사 층에서 이상한 소리가 자주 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조사를 하였고 당분간 사 층 엘리베이터를 멈추지 않게 설정하였습니다. 불편을 드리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실수로 사 층에 가시게 된다면 나가지 못할, <laughs> 나가지 못해도 절대로 당황하지 마시고 사 층 복도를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이 없다면 왔던 길로 되돌아가시면 되고 이상이 있다면 그대로 직진하십시오. 팔 번 출구 장르 게임인가 보네요. 어디가 길인 거야? 일로 가면 되나? 이 젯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관찰을 기억하십시오. 오. 사백사 삼 이 일. 여기 소화기, 자전거, 빨간 통, 티비, 세탁기, 라디오, 가스통. 이런 거 신발까지도 다 바뀌나? 일로 들어가면 시작인가? 응? 어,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아, 작동 안 되고요? 딱히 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 일로 내려가도 되는 거야? 이상. 유무를 판단하십시오. 있, 어? 있으면 전진하고 없으면 후퇴. 어? 이상 바로 있는데? 어? 오. 응? 바로 이상이 있으니까 전진해보죠.
응? 잉? 빗자루가 움직이는데? 빗자루가 움직이는데? 라디오도 켜져 있고. 어? 이 층이다. 잉? 빨간 풍선? 응? 응. 이 상황 있으니까는 전진해보죠. 일 층? 어... 요번에는 딱히 이상현상이 없는 것 같은데? 되돌아가 보죠. 근데 여기 엘리베이터는 이쪽은 안 바뀌나? 되돌아와서? 어, 아무 표시도 없어. 그러면은 여기가 끝 아니야? 끝인 것 같은데? 응? 오오. 오, 이상 있어. 오. 바로 부탁드립니다. 응? 어? 경계. 끝이 곧 새로운 시작. 치명적인 이상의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어? 뭐지? 우선은 이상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여기 불이... 오! 오! 어?
妈妈在拖地呢，别闹。
지나가도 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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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영상인 거지? 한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어? 육아 스트레스 받으셨나? 아, 혼자서 아이 둘을 키우시나 본데? 어? 어? 어. 다시 되돌아왔어. 응? 다시 돌아왔는데? 응? 이제 수호신상을 통해 빠르게 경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경계? 어? 어? 어, 뭐야? 어? 어? 어, 뭐지? 그림이 그려져 있었나? 어? 어, 뭐야? 티비? 오오! 응? 어? 뭐야? 어. 지나가도 되나? 응? 어. 어? 해골? 우와, 이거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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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에? 어, 요번에는 사백이. 아, 그 각 방에 있는 사람의 사연 있는 영상을 보여주나 본데? 아, 노름에 빠져서 안 좋은 일상이 되나 본데?
여긴 또 어디야? 아까 왔던 곳이죠? <laughs> 음. 오. 우산? 어? 우산이 갑자기 떠올라. 어? 어? 뭐지? 어? 뭐야? 사신이야? 어? 나 우산 든 사신은 처음 보는데? 어떡해? 큰일 났다. 어떡해? 이거 어떻게 피하지? 어, 어? 나 움직임도 엄청 느려. 어, 어. 나 이제 곧인데? 어? 괜찮은 거 맞지? 으악! 어. 이상 있는 거 맞죠? 응? 어? 어? 오오오. 어, 왜? 모임? 사람들의 모임인가 본데. 응? 어. 안 돼. 놀이동산? 다시 되돌아오고 말았어. 어? 또 등불이야? 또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우와, 뭔 벌레야. 우와, 메뚜기. 아, 어, 뭐, 뭐 이렇게 커? 오메, 징그러. 지나가도 될까? 아, 이상현상 있으면 지나가라며. 어, 너무 징그러워. 어떡해? 우와! 사백삼 호.
어? 익숙한 천장이다. 익숙한 포스터이고. 어? 표지? 어? 횡단보도? 이거 맞춰서 걸어가야 되나? 뭐? 앉아서 지나가 보죠. 어? 자동차 소리? 우와! 으! 어? 나 이 세계에 가는 건가? 어, 그건 아닌 듯? 어? 우와! 운명. 어? 사백일 호다.
一、一。
동화 같다. 익숙한 포스터 대사. 어? 야, 시작부터 안 좋은데? 어? 어? 뭐지? 어? 가면 갈수록 달려! 저... 어? 여기는 어디야? 응? 어? 드디어 나 이 세계에 온 거야? <laughs> 아, 아, 아니지? 오, 뭔 소리야? 저기 앞에 집이 있긴 해. 월식도 있고. 우선은 어? 뭐야? 응? 응? 응. 오오오. 어? 윤회?
사백사. 응? 화살표 표시가 돼 있는데? 진행해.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치명적인 이상해. 경계를 늦추지 말라는데. 어? 응? 어? 뭐야? 어? 사백사 호. 응? 사백사 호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응? 어. 어? 어? 뭐야? 어, 나 갇혔는데 여기? 할 수 없이 일로 가야 되는데? 어. 으악. 어. 어? 뭐야? 아, 어, 이렇게 해서 끝이 난 거야? 아, 끝난 게 맞았네. 각 호수에 있는 각 사람의 스토리가 있는데 그 이야기 스토리를 이상현상에 이제 떼어가지고서 보여준 게 참 매력적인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게임 룸 사백사 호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리면서 유바.